나와야 되나요? 자, 그러면 제가 박서진을 외우면요, 여러분들은 왕자님이라고 세 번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박서진! 자, 모셔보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합니다. 자, 아유, 세상에. 나는 하루라도 이렇게 살아봤으면 좋겠어. 어떻게 이렇게 멋진 분과 함께 공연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와 함께 박서진 왕자님이라고 세 번 이야기하면 음량이 세팅이 될 겁니다. 박서진! 아이고, 그만. 자, 그러면 이렇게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러분과 함께 신나게 어우러지는 무대, 큰 박수와 함께 박서진 왕자님!
안녕하세요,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손 한 번만 흔들겠어요. 헤어지면 그리움으로 만나보면 싫다고 몹쓸 거에 시작 님아 님아라 변치 말라 보지마 제발 생각사 제발 그대 쳐다보지. 저 하늘 우리 지고 싫다 달려는 모를 거에 내 마음 또 떨어서 밀려놓고 보지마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시끄러워요 시끄러워요 시끄러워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에? 짱이요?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누나 근데 마스크 좀 쓰세요. 어, 난 진짜 세상에 누나가 마스크 쓴 얼굴이 제일 예쁘더라. <laughs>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장구춤에서 노래하는 가수 장구의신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억지 춘향시장. 어, 단추요? 이거 요즘 멋이에요. 나, 나 그러면 <laughs> 이, 이거, 이제, 이거 요즘 이렇게, 이렇게 잘못 잠그는 게 멋이래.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유, 감사합니다. 아우, 나 그래. 혹시, 그, 제 거 앨범 그 받은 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또, 이렇게 한 거 사진. 이건 멋이에요. 잘못 잠근 거 아니에요? 멍청해서 잘못 잠근 거 아니에요? <laughs> 아유, 아, 나 그럴 때 뭔 말할지 까먹었네, 진짜. <laughs> 억지 춘향시장에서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근데 여기가 왜 억지예요? 어? 네. 네. 아, 그래서 억지라고. 아, 그럼 그 춘향이는 왜 또 춘향이에요? 춘향이라는 분이 여기 계셨었어요? 아, 죄송해요. <laughs> 춘향이구나. <laughs> 죄송해요. 이거는 모른 척 해주세요. 저 멍청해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여러분들도 제 나이 해보세요. 왔다 갔다 하고 이럭저럭 하고 그러면. <laughs> 자, 계속해서 신나게 다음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해주세요.
아, 그의 남자를, 아, 그의 남자를 가만두고 사랑하네. 너가 청춘을 두 잔 술에 물들었다. 묻지를 마, 묻지를 마라. 남자의 한국의 남자는, 한국의 남자는 바다 사랑이란다. 한국의 남자는, 한국의 남자는 성격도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앵콜! 앵콜 할 줄 알고 다 가져와주네. 이번에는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앵콜곡으로 제 노래를 한 곡 들려드릴까 하는데, 근데 여기 봉화에는 호랑이도 유명한가 봐요. 오, 오, 유명한 게 많구나. 어쩐지 여기 계신 분들이 호랑이처럼 용감하게 생기셨다 했어요. <laughs> 이번에 들려드릴 노래는 제가 이번에 아니 아니 <laughs> 어, 난 지금까지 여성분들의 목소리, 목소리를 박서진 듣다가 남성분의 목소리를 박서진을 들으니까 좀 기분이 멜랑콜랑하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번에 제 신곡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제목이 꽃이 핍니다. 입니다. 노래 제목이 뭐라고요? 꽃이 핍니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 핍니다. 핍니다. 사랑의 꽃이 핍니다. 당신만 당신만 보면 내 마음을 내 마음 가슴에 핍니다. 꽃이 핍니다. 내 가슴에 꽃이 핍니다. 봄연을 가득혀 피는 꽃보다 당신 얼굴에 피는 꽃이 더 좋아. 당신 만나 이제 이제 있잖아요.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고. 아, 근데 여기 누나들 아까 댄스, 댄스 하셨어요, 무대에서? 춤추셨어요? 어쩐지 마스크가 일체형이어가지고. 아, 근데 그런 마스크를 어디서 맞춘 거예요? 상인의 자식님이 이야, 왔다네. <laughs> 어쨌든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려고 하는데, 만약에 만약에 가서 분위기가 좋으면 한 곡 더 하고 아니면 그냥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먹는 것도 한 개, 두 개 먹으면, 먹어가면 간이 기별도 안 가고 이게 먹은 건지 안 먹은 건지 배에서 더 달라는, 더 달라고 더 달라고 신호를 보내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메들리를 여러 곡 묶어가지고 신나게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아시는 곡이 나오면 큰 소리로 따라 부르면 혹시라도 코로나가 들어갈 수 있으니까 마스크 딱 이렇게 딱 밀착하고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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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아니, 준비되셨어요? 아니, 생각도 준비되셨어요? 아니, 준비되셨어요? <laughs> 갑시다. 그저 모를 때 맑은 나그네야 해가 저느라 쉬지 말고 쉬지 말고 백제를 물어라. 물에 어린 물에 어린 고와 찾아가라. 그 마음 비우는 나그네야 봄이 왔느냐. 쉬지 말고 쉬지 말고 백제꽃을 물어라. 물에 취 물에 취 어디지나 찾아가거라. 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 내 사랑 송이를 본다는 줄 모르고 서쪽 하늘 틈새로 새겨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슬픔을 찾아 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억지춘향 시장 가야 해. 슬픔을 찾아 가야 해. 누나 이런 사람을 본 적이 있나요? 나의 열렬한 이 모습이 좋구나. 마지막 곡으로 청춘을 겨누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청춘을 돌려달라구나 젊음은 하나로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다. 못다한 그 사랑의 세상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 없지 않니. 청춘아 배불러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아이고, 앵콜! 그런 게 아니고 내가 할 수 있는 노래는 다 가지고 왔어. <laughs> 아니, 아유, 근데 근데 옛 시장이, 전통시장이 정말 옛날 같지 않다는 게 이렇게 지붕도 많이 덮어놓고 비도 안 맞게 덮어놓고 이렇게 공연시설도 해놓고 밤에 밤이면 시장이 안 한다고 생각했는데 저렇게 야시장도 해놓을 수 있게 밤에 해놓고 어, 물건도 다양하게 하고 또 젊은 분들이 와서 우리가 이런 다양한 못 보던 음식도 다양하게 즐길 수 있게 점점 시장이 발전하는 것 같습니다. 공연도 이렇게 다양하게 발전하는데 우리 삼천포는 왜 나를 안 불러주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삼천포 보고 있죠? 저 좀 불러주세요. 어, 아까 시장님, 어? 아, 안 닦아도 돼요. 어, 안 닦아도 돼요. 안 닦... 원래 땀 흘리면서 노래해야지 불쌍해 보여가지고 있잖아요. 다음에 시장님이 한 번 더 불러주시더라고요. <laughs> 어쨌든 마지막 곡 한 곡 더 들려드리고 인사드릴 텐데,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 첫째도 건강이고 둘째도 건강이고 셋째도 건강이고 넷째도 건강이고 다섯째도 건강이고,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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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한 게 맛있는 거 많이 먹는 것도 행복한 거지만 아프지 않는 게 제일 행복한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절대 아프지 말고 코로나 그 녀석이 오면 발로 차버리세요. <laughs> 어쨌든 행복한 시간 되시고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야기 쓸쓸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유, 세상에. 아유, 잠시만요. 아이고, 시끄러워, 시끄러워, 시끄러워. 자, 그러면요. 이렇게 행복 보따리를 박수를 많이 주니까 그냥 보낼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냥 보내면 안 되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전부 다 다리 아프신 분은 앉고요. 전부 다 일어서서 한바탕 흔들어 볼까요? 자, 그러면 한 곡 더 부탁드릴게요.
네네, 그러면 내 나이가 어때서
오케이.
될까요? 내 나이가 어때서? <laughs>
자, 그러면 일어나서 끝까지 한번 제가 한번 흔들어 볼게요. 자, 내 나이가 어때서? 큐!
갑시다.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머리를 손 올리시고 박수 준비하시고 박수! 마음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어, 그대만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 나요 그대가 옆에서 사랑하기가 좋은 날인데 어느 날 우연히 내 모습을 반가워해서 세월이 떠나 내 나이 어때서 사랑하기가 좋은 날인데.
와, 여러분 너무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또 찾아뵙기를 기원하면서 억지춘향시장.